오늘 저녁 방영된 미스터 로또에서는 트로트 가수 진해성의 특별한 나눔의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그가 15분 동안 진행한 이야기는 마스터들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으며 특히 장윤정 마스터는 눈물을 참지 못하고 오열하기도 했습니다. 이 감동적인 순간에 감독은 촬영 중단을 선언했고 진해성은 조용히 손수건을 꺼내 그녀의 눈물을 닦아주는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예의 바른 행동이 아니라 동료에 대한 깊은 존경과 배려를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진해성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깊은 인격과 배려심을 가진 마스터들의 마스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나눔과 이야기는 그를 존경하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생의 경험과 지혜를 통해 후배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행동과 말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특히 미스트롯 3에 출연한 참가자들에게 큰 격려가 되었습니다. 이날 진해성은 자신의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어려움과 고난을 진솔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의 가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하고 현재의 위치에 오기까지의 과정을 이야기하며 이러한 이야기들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특히 미스트롯 3에 출연한 참가자들에게는 큰 격려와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말과 진심 어린 응원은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진해성은 장윤정 마스터에게 손수건을 건네며 그녀의 눈물을 닦아주는 작은 행동으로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의 바른 행동이 아니라 동료에 대한 깊은 존경과 배려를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장윤정 마스터는 진해성의 이러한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사하며 그와 함께한 순간들을 오래도록 기억할 것입니다. 진해성의 공연은 단지 노래를 부르는 시간이 아니라 인생의 교훈과 감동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음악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고 참가자들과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예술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러한 모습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모습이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밤 진해성의 나눔과 감동적인 이야기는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게다가 그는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인물입니다. 그의 팬들은 단지 그의 음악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사람됨을 존경하며 따릅니다. 진해성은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그의 인생 철학과 가치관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